안녕하세요. 이미니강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 공개문제 오 번 지시사항 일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먼저 그라데이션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시작할게요. 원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선색은 없애고 면색 클릭해서 색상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때 그라데이션이니까 그라데이션 도구 더블 클릭, 그 다음에 슬라이더를 클릭해주시면 적용이 되죠. 자, 왼쪽은 흰색이고요. 오른쪽은 더블 클릭해서 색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에 칠십에 와이 영에 케이 이십. 자, 요렇게 A 하나 만들어줬고 두 번째 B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자, W 흰색이고 두 번째 아무 곳 클릭해 주시면 추가됩니다. 더블 클릭해서 또 추가하도록 할게요. 칠십오에 사십오에 십에 영. 그 다음에 어, 세 번째는 흰색이네요. Alt 누른 상태에서 그라디언트 요 포인트를 잡고 이동해 주시면은 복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복제해서 써주시고 한 번 더 사 번은 이 번과 동일하죠. Alt 누른 상태에서 복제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은 또 더블 클릭해서 씨 삼십오에 엠 십, 영, 영 요렇게 작업을 해줄게요. 그리고 위치를 조금씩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라데이션 B 작업했고 하나 더 복제해서 그라데이션 C는 흰색, 두 번째는, 어, B와 동일한 색상이죠. 오케이. 그 다음 세 번째 필요 없는 거는 클릭한 상태에서 drag and drop 해주시면 이렇게 버려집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씨 삼십오에 십. 오케이. 요렇게 색상을 미리 작업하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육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다각형 도구 클릭 누른 채로 drag and drop 해주시면 육각형 만들어지고 혹시나 개수가 적거나 많거나 할 때는 방향키 위, 아래 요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저는 이제 Shift 누른 상태에서 요렇게 돌려놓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은 나중에 넣을 거기 때문에 흰색, black and white 기본 색상으로 해주시고 선의 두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요 정도 한 육 포인트로 잡아놨고요. 이때 칠 부분의 색은 없애놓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요렇게 작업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뾰족한 부분, 어, 선분도구, 펜 tool 다 좋습니다. 저는 선분도구로 누른 상태에서 drag and drop 해줄 거고요. 획이 좀 두껍죠? 두껍게. 그리고 획을 클릭해서 단면을 둥글게까지 처리하겠습니다.
오케이, 마음에 들고요. 그 다음에 또 양옆 요 부분도 누른 상태에서 drag and drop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반사도구 한번 활용해 볼게요. 반사도구 클릭, Alt 누른 상태에서 중심축을 여기 중심축을 Alt 누른 상태에서 이 부분에 클릭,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해 주시면은 중심축이 이동되면서 값을 기입할 수 있어요. 자, 미리 보기 체크 한번 해보시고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. 자, 마음에 들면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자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컨트롤 G 해서 그룹을 좀 해놓고 회전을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닭발 모양 같죠? 요거 선택한 상태에서 회전 도구 또 클릭, 반사 도구 위에 있죠? 회전 도구 클릭, Alt 누른 상태에서 육각형의 가운데 잡아주도록 할게요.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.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나누기 총 여섯 개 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미리 보기 한번 봐주시고요. 복사, 컨트롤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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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금방 작업이 됩니다. 자, 괜찮은 것 같아요. 혹시나 선 두께 좀 조절해 주시면 해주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전체 잡은 상태에서 지금 칠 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확장, 오브젝트를 확장 아니면은 패스를 면으로 윤곽선 체크해서 선을 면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지금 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 Pathfinder 가셔가지고 이 패널은 다 창에 있습니다. 여기서 Pathfinder 찾아주시면 돼요. 저는 미리 꺼내놨기 때문에 모양 모드에서 합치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케이, 괜찮죠? 이제부터는 선 두께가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여러분들은 사이즈를 잘 맞춰 놨어야 해요. 자, 그 다음에 작업을 다 했으니까 이제 첫 번째 제일 안쪽에 있는 부분은 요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선이 있죠. 이 선은 선으로 작업 안 할 거고 같이 해보세요. 오브젝트 선택, 선에 그라데이션 넣을 게 아니라 오브젝트에서 패스, 패스 이동으로 해서 이렇게 선처럼 보이게 할 겁니다. 이때 이동이 크면 안 되겠죠? 얇게 일 밀리미터 괜찮네요. 자, 일 밀리미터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 만들었고요. 그 다음 세 번째, 요건 두껍죠? 자, 바깥에 있는 거 선택한 상태에서 오브젝트에서 패스, 패스 이동. 이번에는 좀 더 두껍게 작업을 할게요. 오케이, 삼 밀리미터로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Object, Path, Path 이동. 이번에는 조금 더 두꺼우니까 음, 이 밀리미터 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만들어져 있어요. 그쵸? 자, 그 다음 그라데이션 한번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제일 안쪽에 있는 거 색상이 C, 스포이드 선택하셔가지고 클릭해주시면 들어갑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때 보시면은 어, 어떻게 리니어인지 radial인지는 뭐 딱히 티가 안 나요. 그쵸? 뭐 딱히 정답은 없습니다. 최대한 비슷하게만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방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요렇게. 이때 그라데이션 작업하실 때는 칠 부분이 앞에 나와 있어야 패스 그라데이션 방향이라던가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클릭, 그 다음에 스포이드 클릭, 두 번째 라인은 A, 스포이드로 콕 찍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방향 또 잡아주셔도 괜찮아요. 그 다음 세 번째, 또 오브젝트 선택, 스포이드로 세 번째가, 어, 그라데이션 B 클릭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 방향, 그라데이션 방향을 사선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 오브젝트 선택, 그 다음 마지막 그라데이션 A, 첫 번째 거 선택, 그리고 그라데이션 방향 한번 봐주시면 되겠죠. 음, 요렇게. 어, 반대네요. 반대로 요거 그라디언트 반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은 공개문제 오 번, 지시사항 일 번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